C 200 AMG 라인 모델이고요. 아무래도 좀 AMG 라인 body kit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아방가르드 모델보다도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공격적인 디자인이라든가 그리고 AMG 전용 휠도 들어가 있고 사이드 스커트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좀 편안하고 조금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C 이백 같은 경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원래 없어요. AMG 라인 모델이기 때문에 steering 이렇게 잠자리 핸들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이라든가 주행 느낌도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제공이 돼서 이 C 아방가르드 모델보다 C 200 AMG 라인이 굉장히 또 인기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송풍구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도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. 센터 콘솔 high glossy 마감도 고급스럽고요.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복합 연비도 십이 킬로미터 나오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 이 열에는 이 열선 시트 빠져있고 차는 뭐 작지만은 이 이 열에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열 개방감도 좋고요. 그냥 뭐 S클래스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뒤에 배기도 dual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부각이 되어 있고요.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죠. 차는 좀 작지만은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정차하시기도 좋은 게 이 C클래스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커버를 제껴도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때 제가 항상 찾아먹거든요.